매듭 준비.
자,
신호 주세요.
자, 훈과 김지호. 자, 김지호 출렁. 자, 대어가 낚였어요. 자, 김지호. 김지호가 먼저. 아, 역시 훈이 먼저. 자, 떨어질 때도 자, 밧줄을 잡고.
김지호 씨 집중하세요. 김지호 씨 집중하세요. 김지호 씨 집중하세요.
의외로 김지호가 꽤 선방하고 있습니다. 자, 스피드에서는 자, 김지호가 먼저! 김지호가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. 자, 훈이 들고. 자, 김지호, 타이밍이 조금 늦었어요. 그 사이에 훈. 자, 먼저 3단계 도착. 자, 원통을 끌어당겨서, 자, 힘을 쓰기에는 오히려 김지호가 좋은데, 자, 김대성이 지금 잘 버텨주고 있어요. 자, 김지호와 일라이의 대결. 자, 양쪽 거북이들이 정말 잘해줍니다. 자, 거의 지금 상황은 똑같고요. 자, 훈! 자, 회심의 한 방이 안 나오는데요. 자, 좀 더 힘을 좀, 그렇죠. 조금 더 강하게. 자, 3단계에서 지금, 와, 일라이는 꿈쩍을 안 하네요. 자, 지금 저 작은 김대성도, 김대성이 떨어집니다. 자, 이렇게 되면, 자, 훈이, 자, 먼저 피니시 버튼을 누를 수 있는, 자, 양팀 스코어 2대2. 현재 훈이 누르면 3대2가 됩니다. 기다려주나요? 3대2.
갈까? 앉아주세요. 갈게요. 앉아주세요. 자, 앉아주세요. 갈게요.